반갑습니다. 3월 19일 수요일 이른 아침 키울 인사 올립니다. 네, 어제는 이 꽃샘추위라고 보기에는 정말 너무 추웠죠. 또 이 많은 눈과 함께 힘든 하루였습니다. 저는 또 장거리 출장을 가는데 군데군데 이 사고 목격도 좀 경험을 했고요. 도로 사정도 좋지 않아서 혼났었는데 돌아와서 뉴스를 보니까 전국 각지에서 정말 대형 교통사고와 함께 크고 작은 사고가 많이 났더라고요. 늘 장거리 운행에 또 조심입니다. 오늘 10개 채의 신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송정 두 분, 또 중투 신문 두 분, 단엽산반호 소천왕, 자, 또 이 명명품 지수, 중투호 지수, 홍비단, 홍복륜 복색화 천일, 복륜소심, 송죽, 자, 에이스 주금화, 이렇게 전체 10개 모두 우수 품종으로 엄선해 보았습니다. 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최근에 입실 선호도 상위 선두주자에 해당하는 송정, 가격도 좀 많이 좀 올라 있습니다. 또 그만큼 찾는 분들도 많고요. 자, 등재 상품은 보시다시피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건강하고 무늬 발색도 아주 독하게 색대비 좋고 예쁜 송정입니다. 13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입장수가 5장, 4장 이렇게 되고 있네요. 4장 5장입니다. 자, 깔도 아주 예쁘고 멋진 송정, 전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송정 전진 2촉 벌브 이쁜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가 많고 긴 뿌리로 건강하고요. 벌브가 탱글하고 좋습니다. 자, 밑자리 좋게 큼지막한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송정, 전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아주 무늬 때깔이 극강발색으로 아주 예쁜 전진 1촉 개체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에 극강발색으로 색감도 아주 예쁜 신문 전진 1촉 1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한 전진 1촉에 뒷벌브도 딸려가고 있는 신문입니다. 자, 벌브 상태 좋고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또 극황발색으로 무늬 때깔도 아주 멋진 신문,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전북 고창산지로 조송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로서 많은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우리 난초. 자, 최근 입실 선호도 선도주자로서 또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가격도 또 더 올라 있고요. 전체적으로 등재 상품은 전진 2촉입니다. 자, 5촉의 모습 한 입장이 좀 잘렸고, 전진은 자, 보시다시피 여기에 이렇게 이 반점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자, 무늬 발색 예쁘고요. 자, 하나의 흠이네요. 자, 그렇지만 모촉의 벌브 뿌리, 또 자마, 전진의 뿌리, 자마, 벌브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14에 0.8이 나오고 있네요. 전진 기준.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송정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 송정입니다. 자, 전진촉 뿌리와 함께 벌브 보겠습니다. 자, 벌브 상태 깔끔하고 좋고요. 네, 자마가 또록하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모촉에도 벌브 탱글하고 자마가 이렇게 또 땡그라니 도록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전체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한 무늬 발색의 뿐 송정, 네, 전진 2촉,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신문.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1촉으로서 또 복류를 단단한 후육의 입장에 잘 두르고 있으면서 극황발색으로 색감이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자, 길이 13에 0.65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뿌리 건강한 신문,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신문 전진 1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한 긴 뿌리 4가닥. 자, 또 뒷벌브도 딸려가고 있고요. 두 개나. 무늬 발색이 극강으로 아주 멋진 신문 전진 1초 개체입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상태도 깔끔하게 좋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 삼반호 소천왕입니다. 경남 산지로 손세훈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단엽 삼반호로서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중배부른 잎변에 또 잘 목은 잎끝 마무리를 가지고 있는 소천왕입니다. 등재 상품은 전진 2초 개체로 모촉에도 이렇게 삼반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전진도 역시 마찬가지로 삼반호가 잘 들어있는 소천왕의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자, 우수종자고 벌브 또 뿌리 좋습니다. 길이 12에 0.8, 9.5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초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네, 건강합니다. 자, 벌브 상태도, 자, 모촉도 탱글하고 네, 전진도 벌브 상태 좋습니다. 자, 단엽 삼반으로서 또 무늬도 잘 들어있는 소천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모촉에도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진은 포위 속에 자마 들어있고요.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지수입니다. 자, 전남 산지로 조재홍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고요. 이분 중수엽의 후육질에 극황색의 중투무늬가 잘 어울리며, 자, 아주 우아한 느낌을 주는 개체입니다. 등재 상품은 이제 전진 1초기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입장수 4장에 아주 상태 무난한 난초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큼지막한 신화가 잘 달려가고 있는 지수. 자, 지혜로운 애란생활과 빼어난 난초가 되어달라는 염원을 담아서 지혜지자에다가 빼어날 숫자에서 지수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 자, 명명품 인기 중투호 지수, 네. 전진 1촉 16에 0.6 큼지막한 신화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 중투가 대세네요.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1촉 개체로, 자, 새 뿌리 그리고 또 큼지막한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인기 명명품 중투호 지수입니다. 네. 자, 뿌리 건강한 다섯 가닥 그리고 또 새로운 뿌리 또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무늬 발색도 예쁜 지수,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전남 화순산지로 쌍둥이 두 형제분입니다. 난친구 정승영 동생이고 저기 순천에 계시는 상록원 정승호 님이 형이에요. 자, 두 분 형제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단정한 주부판에 물들어있는 홍색의 무늬가 마치 고운 비단에 홍색의 물감을 들여놓은 것처럼 연상시킨다 해서 홍비단으로 명명됐다고 그러는데, 자, 한국 춘란 수채색설화의 대표 주자격으로 아주 인기가 많은 품종이죠. 자, 등재 상품은 건강한 배양 상태를 보이고 있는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거의 상자급이고요. 네. 길이 18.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뿌리 및 벌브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은 수채색설 홍비단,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세촉입니다. 상태 아주 깔끔하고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세촉 홍비단. 네. 자, 뿌리 여러 가닥으로 긴 뿌리로 또 벌브도 상태도 깔끔하고 탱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인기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자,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홍복륜복색화 천일입니다. 전남 산지로 정호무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고요. 녹색 합판에 홍색에 가까운 짙은 하나의 주황색의 무늬가 돋보이는 품종으로, 자, 이 복색화에 있어서의 문수봉 이후로 정말 아주 한자리 차지하는 멋진 대륜의 홍복륜 복색화. 자, 전국대에 다수의 또 수상 경력이 있죠. 네. 천일을 빼놓고 복색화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이 대륜의 멋진 홍복륜 복색화 천일입니다. 등재 상품은 전진 2촉 개체로 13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 개체로 전체 뿌리 가닥수 많고 벌브 탱글하고 상태 좋습니다. 네. 자, 복색화에 있어서의 문수봉과 더불어서 아주 인기 품종이죠. 천일입니다. 천일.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최고의 복륜 소심으로 평가받고 있는 송죽입니다. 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전진은 입장수가 6장이고요. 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양호합니다. 자, 개화한 지가 좀 돼서 그렇지만은 아주 멋진 화형의 소심으로서, 복륜 소심으로서 지금 꽃에도 복륜밥이 잘 먹어있죠. 네. 자, 또 명명품이고요. 네. 복륜 소심에 있어서의 최고봉 송죽 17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진 2촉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벌브가 탱글하고 또 밑자리 좋게 자마 달려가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최고의 복륜 소심으로 이끌어지는 송죽. 네. 자, 모촉은 입장이 좀 잘리긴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뿌리 상태 좋고 뒷벌브 상태도 좋습니다. 자, 송죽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네요. 네. 네, 이번 등재 상품 에이스 주구마입니다. 네. 자, 화형이 아주 풍만하고 편견의 아나피기 형태로 아주 멋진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무화통 개화로 진행된 모습을 보고 있고요. 촉수는 상자급의 7촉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멋진 개체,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네. 자, 색감이 아주 멋진, 그리고 이 화형도 좋고 단정한 봉심 합배를 이루는 아주 멋진 주구마. 네. 자, 길이는 27에 잎폭이 한 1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시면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